안녕하세요. 스마트 이지큐입니다. 날이 갈수록 저희 스마트 이지큐의 교육생들이 늘어나고 있네요. 해외 구매 대행 사업에 있어서 누구보다 노하우를 많이 가지고 있고 실제로 교육생들이 평균 5개월 안에 1일 매출 150만 원을 벌어들이면서 저희 스마트 이지큐의 이름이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스마트 이지큐 상담과 세미나를 들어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직장인분들도 부업으로 진행하고 계셔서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해외 구매대행 사업의 전반적인 프로세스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해외 구매대행 사업을 하려는 모든 분들은 반드시 이 프로세스를 100% 이해해야만 실무 업무 진행 및 자연스러운 고객 응대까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표에서 보듯이 해외 구매대행 사업자는 타겟 고객에게 다양한 해외 쇼핑몰의 상품을 소개하고 고객이 주문을 하면 해당 상품을 해외에서 대신 구매해서 주문한 고객에게 배송까지 대행을 해주는 셀러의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셀러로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상품 소싱입니다. 상품 소싱은 사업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하면서 어려운 업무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가장 많은 리소스를 투입해야 합니다. 상품 소싱 후에는 상품 등록 업무입니다. 이는 소싱한 상품을 개설한 쇼핑몰에 등록하는 것을 말합니다. 상품 등록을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의 준비가 필요한데, 고객에게 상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할 수 있는 상품 상세 페이지와 경쟁 상품들 중에 내 상품이 고객의 눈에 잘 띄게 보이도록 하는 썸네일 이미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상품을 등록하고 마케팅도 해서 해당 상품이 고객의 선택을 받으면 주문이 들어오게 되는데, 개설한 쇼핑몰에 신규 주문이 뜨면 셀러는 쇼핑몰 시스템상에서 주문 확인을 하게 됩니다. 주문 확인을 하면 고객 입장에서는 셀러가 상품을 발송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상품 준비 중 상태로 보이게 됩니다. 주문 확인 후에 셀러는 해당 상품을 소싱했던 해외 판매 셀러의 쇼핑몰에 가서 현지 구매를 해야 하는데, 해외 구매 대행 사업에서 상품을 소싱할 때 보통 여러 가지 상품을 여러 해외 쇼핑몰에서 소싱을 하게 되므로 향후 주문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소싱할 때 각 상품별 해외 셀러의 을 리스팅해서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외 쇼핑몰에서 현지 구매를 할 때 상품을 수령할 배송지는 현지 창고로 지정을 하면 해외 셀러는 지정된 자국 내 주소로 현지 배송을 하게 되는데, 이때 현지 창고에는 해당 상품이 도착할 예정이고 도착하면 국내에서 수령할 고객과 매칭시켜 국제 배송을 해달라는 요청서인 배대지 신청서를 보내야 합니다. 물론 이를 위해서 사전에 해당 국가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배송 대행지 서비스와 계약을 해놔야 합니다.
배대지 창고에서는 사전 접수된 배대지 신청서에 근거해서 매칭되는 상품을 항공이나 해운으로 국제 배송을 하게 되고 한국에 도착하면 세관 통관 후 국내 택배사에 인수되어 최종 구매 고객에게 배송이 완료되면 한 사이클이 끝나게 됩니다. 통상적으로 배대지 서비스를 하는 업체에서 국제 배송회사, 관세사 사무실, 국내 택배회사 등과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배대지 업체와 계약을 하면 이후 과정은 특별한 문제가 없이 진행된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해외 구매 대행 사업 프로세스에 대해 간단히 살펴봤는데 이 프로세스를 정확히 이해하고 준비해야 초기 시행착오를 최소화하면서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을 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소 내용이 길어졌는데요. 사실 저희 스마트 이지큐의 이지큐 솔루션을 통해 훨씬 쉬운 방법으로 상품을 등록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초등학생들도 따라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해놨어요. 이러한 장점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아래 댓글을 참고해서 연락 주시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